오늘은 역대상 오 장 말씀입니다. 요단 동편에 자리를 잡았던 루메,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 대한 그런 족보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요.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루벤이 장자인데 족보에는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충분히 장자의 자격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이 장자의 명분에 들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족보에 구원 역사에서의 장자는 육신적으로 장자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 안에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구원의 물줄기에서 정말 장자로 인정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루벤은 서모인 빌하를, 빌하와 동침함으로 정말 아버지 앞에 큰 죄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장자권에서 밀려나 버렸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도덕적으로도 정말 가능하면은 깨끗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다 보면 윤리적인 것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인간적인 세상에서도 윤리와 도덕을 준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지만 그 하나님은 정말 죄짓고 타락하고 이런 것하고는 거리가 먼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고 성결하고 거룩하고 정말 윤리적이고 이래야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타락하고 음행하고 이렇게 죄악에 빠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하고 이렇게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자손에게 넘어가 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절에 보면요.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주권자는 다윗에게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져서 유다 자손에서 나왔지만 장자의 명분은 요셉 지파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려서부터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산 사람입니다. 꿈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형들의, 형들은 그런 세상 세속주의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말을 해도 꿈 이야기를 해도 잘 안 믿어줬습니다. 그런데도 어린 요셉은 그 애굽으로 팔려가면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 하면서도 누구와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디발이 이 요셉을 보니까 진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형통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 세상의 권력자의 눈에도 보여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요셉이 그 보디발의 집에서 일할 때 정직하고 정말 성실하고 맡은 바 그 책, 일을 책임감 있게 잘했으면 이 이방 사람이 볼 때도 야, 하나님이 진짜 계시네. 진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네. 그리고 보디발의 집이 형통하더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 지파를 장자의 명분을 잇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삼 절 보면요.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그 루벤 자손들이 나옵니다. 사 절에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곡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육 절에요. 그의 아들은 브엘이니 그는 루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지라, 사로잡혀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구 절로 가면 또 이 루벤 지파 사람들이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자, 이 루벤 사람들이 거주했던 땅은 요단 동편 길르앗 땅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십일 절에 보면 갓 자손은 루벤 사람을 마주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그랬습니다. 길르앗 땅은 좋은 땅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가축이 번식하였더라. 또 이 바산 땅도 뜻이 뭐냐면 비옥하고 돌이 없는 평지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산 땅, 길르앗 땅은 그 땅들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좋으니까 이 두 지파 반이 길르앗, 갓, 므낫세 반지파가 모세와 함께 이제 이 요단강가에 이르렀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이 두 지파 반은 어떻게 한다고 그럽니까? 건너지 않겠다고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요단 동편 땅이 너무 좋다는 것입니다. 자, 이 두 지파 반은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믿고 의지했습니까? 자기들의 눈에 보이는 그 요단 동편 땅을 보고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욕심을 따랐습니까? 예. 말씀이 아니라 자기들의 생각대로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는 그 땅에 머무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요단 건너 가나안 땅인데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가 있겠느냐? 여기도 좋은데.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애굽에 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애굽이 더 좋은데, 세상이 더 좋은데 굳이 사십 년 동안 고생 고생하면서 그 광야의 길을 건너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왔는데, 약속의 땅으로 가고자 왔는데 그 문 앞에서 그냥 멈추겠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모세가 허락을 안 했지만은 고집부리니까 그러면은 너희가 먼저 요단강 건너가 앞장서서 싸우고 그 나머지 지파들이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면, 그리하면 와서 여기서 살아라 라고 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 지금 두 지파 반은 약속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자기들 중심으로 자기들이 좀 번성하길 원하는 세속의 길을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데이비드 웰스라는 사람이 쓴 용기 있는 기독교 책에 보니까요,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어, 서양에서는 음, 교회가 감소하면서 헬스클럽이 늘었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왜 헬스클럽이 늘었을까요? 육신을 건강하게 하고, 육신을 건강하게 해야 오래 살고, 그래서 세속적인 영생을 추구한답니다. 그래서 이 서양은 교회 하나님하고는 이게 멀어지면서 자기 육신의 욕망, 육신의 건강, 육신이 이 땅에서 오래오래 안 죽고 좀 살아보자, 이런 식으로 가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그, 그런 식으로 닮아갑니까? 안 닮아갑니까? 오직 육신이에요. 오직 자기입니다. 자기. 다른 사람도 필요 없고 하나님도 필요 없고 이제 나만 행복하고 나만 즐겁고 나만 건강하며 나만 잘 살면 돼. 이런 식으로 이게 자아실현이고요, 자기중심이고 원래 이런 작전을 누가 쓴다고요? 마귀가 쓰는 것입니다. 네가 최고야. 아, 네가 하나님 되면 돼. 이게 금송아지 숭배입니다. 이, 이것이 오늘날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지금 이 성경 역사에 계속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계속 네가 최고야. 네가 하나님 되면 돼. 오늘날에는 이것이 자아, 자아실현이다. 이런 포장지를 가지고 많은 심리학자, 철학자, 철학자, 교사들 이 속에 파고 들어갔습니다. 심지어는 기독교에게까지 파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하지. 이런 식으로요. 내가 성공해야 되고, 내가 기뻐해야 되고, 예배 드리는 이유도 내가 복받고 내가 잘 돼야 되고, 내가 복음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 지금 두 지파 반이 말씀보다 언약보다 자기들이 중심이 되어 이렇게 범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세속화, 세상 따라가도 육신적으로는 번성합니까? 안 합니까? 돈 잘 벌려면 오히려 이 세상 따라가면 순간적으로는 잘 벌게 돼요. 형통한 것 같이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끝에 가면 꼭 문제가 터집니다. 이제 심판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자, 갓 자손도 번성했더라. 그 바산 땅에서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팔 절에 가면요. 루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익숙한 자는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라. 이 두 지파 반이 이제 전쟁에 싸우러 나갔다는 것입니다. 자, 이십 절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이라. 자, 처음에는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도우심에 힘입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꾸 마귀는 하나님이 어디가 있느냐, 주권자가 어디가 있느냐라고 속입니다. 네가 최고지. 그러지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할 때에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이 두 지파 반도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더라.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중심이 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도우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요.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이라. 그들이 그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라고 하는 것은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가 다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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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의 승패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자아를 실현하고 내 능력을 개발하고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면 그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인생의 승패는 주권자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세상의 우상, 다른 신이 결정한 게 아니고 인간이 결정한 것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주권자, 창조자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하나님의 안에, 하나님의 손 안에 승패가 결정됩니다. 라고 믿고 선포하고 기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세상 사람하고 우리하고 다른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므낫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그랬습니다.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번성하였다. 번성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에게 영광 돌려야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 그런데 번성할수록 어디 따라가 보려고 하는 게 문제입니까? 잘 살수록 번성하면 아이, 뭐지? 아까 헬스클럽 가야 되고 또 뭐 골프 치러도 가야 되고 뭐 좀 놀러도 가야 되고 아이고 바빠서 뭐 하나님 찾기도 좀 거북스럽네, 이렇게 나가버리면 이제 변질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서양 기독교가 그렇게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좋다고 자칫하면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도 또 그거 따라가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우리 후손들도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말씀 정말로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도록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될 때, 잘 될 때도 그래야 된다. 이십사 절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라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문제가 뭐냐? 누가 용감해요? 그, 그 족장들이 요, 유명하고 용감해. 자, 유명하고 용감해지고 인기 있어지면 누가 영광 받습니까?
그 사람이 영광 받기. 오늘날 그렇지 않습니까? 텔레비 인기 있고 유명하고, 그 인기 있고 유명한 것이 그 사람 성품과 속을 봅니까? 겉만 보고 인기 있어집니까? 주로 겉만 본답니다. 겉. 아, 멋지다. 잘생겼네. 어, 뭐 잘하네. 노래 잘하네. 뭐 하네. 이렇게 해가지고 겉만 보고 거기에 말려 들어갑니다. 그냥 그 사람의 성품은, 성품은 뭐 좋든 나쁘든 막 노래만 잘해버리면 인기 있어버려요. 운동만 잘해버리면 인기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속 사람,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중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속 사람이 더 중요하다. 인품이 되어 있어야, 인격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 중심에 진실한 믿음이 있어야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겉보다 속이다. 겉도 중요하지만 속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오 절에요. 그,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자, 속이 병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하나님은 떠나고, 아이, 그, 그런 자기 중심으로 간 사람들을 치고요 또 자기 마음대로 못합니다. 누구에게 붙들립니까? 마귀한테 붙들려. 불안하니까 정치로 가고 뭐 다른 신 빌어볼까 하고 막 뭐를 막 믿으려고 그래요. 다른 거를 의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떠나고 간음하듯 섬겼다는, 간음하듯 그 땅의 신들을요. 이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가니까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이십육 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이 불과 디글랏 빌레셀은 같은 사람입니다. 그 앗수르 왕의 마음을 일으켜가지고 곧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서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 있으니라. 그 바산 땅, 길르앗 땅, 좋은 땅에 계속 살 줄 알았더니 앗수르 나라 왕이 와가지고 잡아다가 다 끌고 포로로 잡아서 다른 나라, 다른 지역으로 옮겨버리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정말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을 때에, 믿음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영원한 약속의 땅 천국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루벤 자손, 갓 자손, 므낫세 반지파들이 눈에 보이는 그 길르앗 땅, 바산 땅 좋은 것을 보고 약속을 잊어버리고 그 땅에 머무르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싸워서 승리하고 은혜를 받았으나 번성하고 잘되자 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멀리하고 자기들 중심으로 나아갔습니다. 탐욕으로 나갔습니다. 세상 신들을 간음하듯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결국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 버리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요셉의 삶을 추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예로 팔려가면서도 기도하게 하시고 감옥에 가면서도 하나님 의지하게 함으로 함으로 결국은 나중에는 승리하는 요셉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믿음의 삶, 언약을 붙들고 주 안에서 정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도 깨끗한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